할머니 그거 봐봐. 누가 제일 잘생겼어?
이거 잘생겨 못생겨 나, 나, 나 아는 사람 하나도 없고.
응, 그래도 딱 골라봐야지. 내가 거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없어.
아니, <laughs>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이거 신랑감 있고.
어, 찾아봐, 찾아봐. 내 신랑감.
내가 앞에 뭐 특친 사람이냐? 다 잘생겼구만.
누가 제일 잘생겼어?
내가 누구 신랑감이 누군지 아냐?
아니, 그러니까 맞춰봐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성이 뭐, 성, 성이 무엇이냐?
손녀딸은 어떤 사람을 좋아할까? 성이 박씨야.
박씨야?
여기 박씨처럼 생긴 사람 찾아봐, 그러면.
여기, 여기구만. 여기 박, 박, 박.
오, 맞아, 맞아, 맞아. 그 누굴까, 그 중에.
요, 요 사람이, 요 사람이 누구야?
아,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아니요, 뭘 아니요. 요 사람이지.
아니지. 다른 사람이야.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제일 잘생긴 사람을 찾으면 돼. 하면 눈에 앵긴 사람이 없는감?
앵기가 다 잘생겼고, 어, 여 사람도 잘생기고, <laughs> 여 사람도 잘생기고, 다 여 잘생겼어.
다 잘생겼어?
아니, 초사고 삼으려면 이쁜 사람 고르지?
조카 사이 아닌 손녀딸 사이지. 아, 이, 난 여 사람 좋아해.
응, 여 사람 좋아해.
어때?
얼굴 잘생겼다.
아!
응.
아, 아까 이모부가 여기다 칠했나 보다. 볼펜. 아, 진짜 이것도 왜 칠했어?
<laughs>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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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냐?
몰라, 여기다. 아, 짜증나, 진짜.
팔, 구냐? 팔, 육이냐?
아, 할머니 진짜 눈물 날려요, 지금.
눈물이 없어.
이거 내가 어제 얼마나 힘들게 사온 건데 여기다가 낙서를 했어.
다 얼굴, 얼굴 다 잘생겼다.
이모
아, 여기 얼굴 다 좋아.
다 좋아?
응, 인물 여마, 여동감 되면 다 돼.
딱 한 명 골라봐.
딱 할매?
어. 어, 엄마 왔다.
누구 한다, 누가, <laughs> 누구 한다.
끝.